빚이 너무 많아서 상환이 힘드신가요? 해결책이 있을까요? 사실 빚 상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제도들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제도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도들이 어떻게 빚 상환을 도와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제도를 찾아 빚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제도는 개인회생입니다. 개인회생은 채무자가 일정한 기간 동안 변제금을 상환하고 나머지 채무를 면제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말 그대로 빚을 탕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신청자가 변제금을 성실히 납부하면 남은 채무는 면제됩니다. 개인회생 제도를 쉽게 설명하자면 마치 빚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상황에서 법원이 그 빚의 일부를 탕감해주고 나머지 부분을 다시 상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즉 채무자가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하며 그 소득을 바탕으로 상환할 수 있는 변제금을 책정받게 됩니다. 두 번째 제도는 개인파산입니다. 개인파산은 채무자가 모든 채무를 갚지 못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경우에 법원이 채무를 모두 탕감해주는 제도입니다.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비슷한 점이 있지만 가장 큰 차이는 채무자가 상환할 능력이 있는지를 확인한다는 점입니다. 즉, 개인회생은 상환 능력이 있는 채무자에게 상환 기간을 설정해주고 개인파산은 상환 능력이 없는 채무자에게 전액 탕감을 해주는 것입니다. 개인파산을 신청하려면 일정한 절차를 거쳐야 하며 법원은 채무자의 소득, 자산, 채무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결정을 내립니다. 세 번째 제도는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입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은 채무자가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을 신청하여 채무를 합리적으로 조정하고 상환 가능한 금액으로 변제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과는 달리 법원에서 진행되지 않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채무자의 재정 상황을 고려하여 상환 계획을 조정합니다. 채무조정은 신용회복위원회에 신청만 하면 되지만 채무자의 소득과 상환 능력에 따라 변제 계획이 수립됩니다.
일반적으로 채무조정은 상환 기간이 길어지고 변제 금액이 적절하게 조정되므로 상환 부담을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채무조정을 통해 상환할 금액을 줄이고 일정 기간 내에 갚을 수 있는 계획을 세우면 채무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제도는 각기 다른 상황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제도를 선택하여 빚 상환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제도를 신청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제도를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성실하게 이행하는 것입니다. 만약 제도를 통해 상환 계획을 세우고 그에 맞춰 상환을 잘 해나간다면 상환이 끝난 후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회생, 개인파산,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등의 제도를 통해 빚 상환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제도들을 잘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세요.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빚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많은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